안녕하세요. 항암요리연구가 박진희입니다. 암 환우와 가족들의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를 위한 레시피 다이어리 온더테이블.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요리 주제를 설명하기에 앞서 제가 간단한 퀴즈 하나 낼게요. 잘 걸리지 않던 감기가 찾아오더니 좀처럼 낫지를 않고 또는 피곤을 계속 느끼면서 입가에 물집이 생긴다면 여러분은 아마 아, 내가 이것이 떨어졌나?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여기서 이것은 무엇일까요? 네, 정답은 바로 면역력입니다. 사실 우리 몸에는 매일매일 약 오천 개 이상의 암세포가 생겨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 매일매일 생겨나는 암세포와 잘 싸워서 이겨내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이겨내지 못하고 종양으로 발전하면서 나중에는 암 판정을 받게 되는데요. 차이는 무엇일까요? 네, 이 질문에 대한 답 역시 바로 면역력입니다. 오늘 온더테이블 시간에는 이토록 중요한 면역력을 올려주는 맛있는 버섯 요리를 만들어 볼 텐데요. 첫 번째 요리는 바로 해물버섯 덮밥입니다. 자, 그럼 재료 손질 한번 해볼까요? 당근이요. 먼저 웍이나 냄비에 기름을 좀 두르시고 아까 손질해 놓은 마늘과 양파를 먼저 넣고 볶습니다. 그런데 세지 않은 불에 넣고 타지 않게 볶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양파와 마늘을 먼저 볶는 것은 맛있는 향을 더 많이 내기 위해서 먼저 볶는데요. 살짝 내용물이 반투명해지면은 그 다음에 이 당근을 넣어주세요. 당근은 지용성 비타민이 들어있기 때문에 기름과 함께 볶았을 때 더욱더 영양 성분을 저희가 섭취를 잘 할 수 있습니다. 자, 어느 정도 볶아진 다음에 이제 준비해 놓은 오징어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새우도 함께 넣어주세요. 오징어와 새우를 조금 볶은 다음에 그 다음에 준비해 놓은 각종 버섯들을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버섯을 넣고 어느 정도 볶아지면 준비해둔 육수를 부어주세요. 그런데 만약에 육수가 없으면 물을 넣으셔도 되지만 가장 좋은 것은, 제가 권해드리는 것은 황태 육수예요. 간장을 좀 넣으시고요. 여기에 굴소스가 들어가는데 굴소스는 싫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그런데 한 가지 팁을 드린다면 굴소스를 사실 때 굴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거, 그리고 캐러멜이 안 들어가 있는 거를 선택하셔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에 소금으로 간을 조금 해주세요. 네, 간을 하고 한 소끔 끓인 다음에 불을 조금 줄이세요. 그리고 녹말물을 준비해 주시는데요. 녹말물은 사실 일 대일 많이 쓰시는데 어, 어떤 느낌이냐면은 생크림을 이렇게 들었을 때 그 느낌으로 만드시는 게 가장 좋은데요. 약 일 점 오 대 일 정도의 녹말물을 만드셔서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녹말을 넣고 나서는 불을 조금 올려주세요. 그래서 한 번은 바글바글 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불을 끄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청경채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런데 청경채를 넣고 나서는 불을 끄셔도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저어주세요. 여열로 충분히 있기 때문에 불을 끄시고 청경채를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반드시 불을 끈 다음에 한 김 식은 다음에 이 참기름을 넣어주세요. 왜냐하면 참기름은 참기름에 들어있는 그 올레인산, 그러니까 오메가쓰리 이런 것들은 들기름도 마찬가지지만 열에 상당히 약합니다. 그래서 한 김 좀 나간 다음에 참기름과 들기름 이런 것들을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저희 온더테이블 레시피는 암 예방을 위한 식단이라기보다는 항암 중이시거나 또는 암 치료가 끝난 후에 관리 중이신 분들을 위한 식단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쓰는 간장, 국간장, 소금, 설탕 이런 것들을 보시고 아, 저렇게 써서 먹어도 되나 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암 치료 중이신 분이라면 반드시 맛있게 그리고 잘 드셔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본인의 입맛에 맞게 그렇게 맛있게 드시고요. 근데 치료가 끝나신 분이라면은 이 레시피에서 조금 소금이나 설탕량을 줄여서 심심하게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버섯의 대표적인 항암 성분인 베타글루칸은 열에 매우 취약하기 때문에 육십 도를 조금만 넘어도 다 파괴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만든 해물버섯 덮밥은 필수 아미노산을 섭취할 수 있다는 매우 큰 장점이 있기는 하지만 고온에서 조리를 했기 때문에 이 버섯에 들어있는 베타글루칸을 섭취를 할 수는 없겠는데요. 그럴 때 이 면역력의 핵심인 베타글루칸이 많이 들어있는 반찬을 곁들여 먹는다면 정말 완벽한 면역 요리가 되겠죠. 그래서 두 번째 준비한 요리는 바로 버섯 샐러드입니다. 네, 그러면 버섯의 향과 잘 어울리는 상큼한 파인애플 드레싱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버섯은 느타리 버섯을 준비하시는데 이렇게 잘 찢어 놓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야채들은 지금 이제 어린 잎을 준비하시고 또 하나는 양상추를 준비를 하셔도 되는데 집에 먹다 남은 여러 가지 야채 있으면 그걸 쓰셔도 됩니다. 우선 이제 드레싱 만들어 놓았고요. 어, 여기 있는 어린 잎은 한번 올리브오일과 소금 후추로 살짝 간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추 조금 넣으시고 소금도 조금 뿌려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잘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 버무리실 때는 너무 막 주물, 주무르시지 마시고 살짝만 가볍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잘 묻혀둔 이 어린 잎을 수북하게 올려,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 버섯을 넉넉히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요새는 이런 거, 그 발사믹 글레이즈라고 하는데요. 어, 발사믹 식초, 포도 식초를 졸여서 만든 그런 그 제품입니다. 그래서 마트에 가시면 아마 쉽게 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잘 이렇게 뿌려주세요. 자, 이렇게 완성을 하시고 마지막으로 또 요새 각광을 받고 있는 것이죠. hemp seed를 이렇게 뿌려주시면 맛있는 버섯 샐러드가 완성됩니다.
네, 오늘 면역에 좋은 버섯으로 건강요리 두 가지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요새 많은 건강방송에서 주목하고 있는 버섯 하나가 있죠. 바로 차가버섯입니다. 그런데 핵심은 여기서 차가버섯이 아니라 바로 베타글루칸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묻습니다. 차가버섯을 이용을 해야 되는데 차밖에 먹을 수가 없냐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차가버섯 많이 갖고 계실 텐데 이런 요리를 하신 다음에 차가버섯을 이용해서 뿌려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차가버섯 안에 들어있는 또는 버섯 안에 들어있는 베타글루칸을 추출해서 만든 그런 그 건강기능식품이 있죠. 그런 캡슐들을 먹기가 힘들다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요것도 바로 캡슐을 터서 이 분말을 이런 샐러드나 음식에 이렇게 뿌려 드셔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내 몸의 면역력 하나 지키기 참 힘든 요즘입니다. 황사와 미세먼지로 숨쉬기조차 참 힘들어졌는데요. 필요하다면 아까 보여드린 영양제 같은 것을 보충하시는 것도 좋고요. 양질의 수면과 가벼운 운동을 하시는 것은 필수입니다. 더불어 좋은 재료와 알맞은 조리법으로 요리한 그런 음식을 맛있게 드시는 것도 내 면역을 유지하는 것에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저는 항암요리 연구가 박진희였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좋은 음식은 긍정의 기운을 샘솟게 합니다.